안녕하십니까. 실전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실제 감명한 사례를 가지고 그 사주의 구성 상태와 특징을 간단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명입니다. 정축년, 무신월, 갑진일, 정묘시. 에, 이 사주의 주인공은 갑목일간인데 신월, 음력 칠월, 어, 초가을, 여기가 삶의 출발점, 토대가 되었다. 어, 여기가 근본 바탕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은 일반적인 논리로는 음, 목성인 갑목이 가을에 어떤 인생의 출발점을 만났다 하는 것은 뭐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 사시사철 다 존재하는 게 목이고, 또 뭐든지 뭐 목뿐 아니라 모든 오행이 사시사철에 다 나름대로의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자의 어떤 핵심 중추적인 역할은 태어난 월이 어 뭔가 지배적이라고 하지만 음, 팔자의 근원은 여덟 자의 연월일시 전체적인 구성 상태에 따라서 그 운명의 어떤 음, 기질, 능력, 잠재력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월령은 그렇다고 쳐도 일지나 시지에는 음, 말 그대로 착근, 어, 덕령, 덕지, 덕지했다, 덕시했다, 뭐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사주 자체에 드러난 어떤 이 흔히 말하는 인성, 인성 없지만은도 진중의 계수, 신중의 임수, 축중의 계수, 암암리의 인성도 어, 충분히 축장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측면에서 갑목이라는 주인공은 일단 음, 어, 우리가 뭐 신강 신약을 굳이 너무 따질 필요는 없지만도 그런 측면에서 보더라도 어, 어떤 기반은 음, 충분히 갖추고 있다. 자생력의 기반은 충분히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인공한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사주에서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어, 시간의 정화나 연간의 정화 같은 요런 음, 흔히 말해서 식상적인 요소, 설기지신이라고 하죠. 식상적인 요소가 뭐 볼 것도 없이 핵심 음, 역할, 핵심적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식신상관, 식상생재의 모습으로 어, 어떤 진행하는 것이 어, 합리적인 운행 방향이고 합리적인 진행 방향이다. 이렇게 단정 지어도 되겠습니다. 음, 운세도 보니까 초년부터 이렇게 사오미로 가고 또 인묘진으로 간다. 그런 것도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일찍부터 상관성을 어떤 추구하는 그런 어떤 직업적인 음, 방향성이 이, 제시가 됐고 또 자기가 스스로 그 길 가고 있습니다. 뭐 상관이라고 해서 단정적인 하나의 뭐 한두 가지 서너 가지의 뭐 분야로만 정해진 게 아니라 그것은 자기의 어떤 잠재력의 표현 능력이니까 기술이 되었던 어떤 예체능적인 어떤 끼가 되었던 음, 하여튼 언변이 되었던 음, 그, 그런 방향으로 다양한 방향으로 가되 상관이나 식신성에 에, 그 해당하는 음, 그런 어떤 어, 모습, 그것은 음, 속일 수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주인공이 예능으로 지금 진출해서 그런 쪽에서 어, 꿈을 키우고 있고 또 꿋꿋이 뭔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물론은 뭐 볼 것도 없이 이 사오미 초년부터 사오미 운이 들어와서 또 간지가 다 뭔가 대동소이하게 에, 그렇게 어, 들어오니까 또 어, 한결 더 좀 더 뭐 거리낌 없이 또 당당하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에, 이제 사주를 볼 적에 어, 핵심적인 어떤 요소를 먼저 찾는 게 우선 첫 번째 이유고, 또 두 번째는 어느 운이 오면 어떤 운이 오면 또 불리할 것인가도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다. 이 사주의 경우 천간으로는 병정, 식신상관을 방해하는 요소, 즉 한마디로 갑목 입장에서 보면 인성이 되죠. 수, 수운이 올 적에 이런 임계, 이런 수운이 올 적에 불리하다. 그래서 어, 이런 게 천간으로 오지 않는 게 좋다. 물론 이 주인공은 무토라는 게 이제 이때 이 수운이 올 적에 굉장히 어, 소중한 역할을 하게 되겠죠. 음, 인성을 합하거나 아, 극하거나 해서 어, 뭐 방어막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지지로서는 음, 지지로 들어오는 수는 다 뭐 자가 오면 자축으로 자진으로 합수, 흡수하고, 또 해가 오면 해묘로 흡수하고, 뭐 지지로 들어오는 음, 해자축은 뭐 그냥 어, 그렇게 크게 뭐 염려될 건 없습니다. 무난하게 흡수한다. 그러나 지지로 들어오는 것은 어, 그 들어오는 오행 중에 에, 똑같은 신이나 유, 신유, 금이 들어오면은 신이 들어와도 부담스럽고, 어, 편관절인데 또 편관이 들어오면 부담스럽고, 유가 오게 되면 어, 진유 합해서 또 금을 강화시키고 또 어, 뭐라거나 묘유충을 해서 어, 좋지 못하다. 그래서 지지에서 오는 것은 연운이든 대운이든 월운이든 신유가 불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분석할 수 있는 것은 그냥 음, 일간이 그래도 착근하고 덕, 덕, 덕시하고 또 일지나 뭐 이런 데서도 충분히 자기의 어떤 건을 확보했기 때문에 어, 월지가 좀 불리하더라도 월지도 상황에 따라서 뭐 절처 봉생의 의미도 있고 또 축도 뭐 겨울이라면은 아주 좀 어, 용도가 어, 좋지 않겠지만도 그래도 뭐 아주 한겨울이 아니니까 축중의 계수도 뭐 암암리에 그냥 음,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음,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 사, 이런 사주를 이렇게 적어놓고 무슨 뭐 갑진 백호 일준에 정축 또 백호 연준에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묘진 뭐 천이 있네 육해살이 있네 이런 거 가지고 우선 사주를 해석하려고 들여다보려고 하면은 그거는 뭐 신살에 매몰될 수밖에 없고 어, 명리 공부 발전이 없습니다. 그냥 육신을 논하거나 그 부분적인 음, 어떤 어, 자리를 논할 적에 뭐 양념으로 어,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상관이 뭐 연주니까 뭐 조상 자리에 백호가 있으면 뭐 이런 것들을 할머니나 이런 경우에 좀 뭐 우한 좀 예상할 수 있고, 또 일지 백호면 아무래도 뭐 어, 일지는 처궁이니까 또 배우자 건강이나 배우자의 인연에 뭔가 배우자의 신변에 조금은 또 어, 우리가 어, 이 이상을 초래할 수 있는 그런 근거는 있다라는 정도로 해석하시고, 그러나 또 배우자 사주를 직접 봐야 되죠. 배우자 감이 들어오면 이런 사람은 배우자가, 배우자가 건강한 사주인지 탄탄한 사주인지 보면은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고, 마침 배우자가 좀 사주가 어, 미약하고 어, 좀 뭔가 어, 그 민감하고 뭐 이런 에, 신약한 그런 경우라면은 각별히 배우자의 건강에 또 신경을 써야 됩니다.
묘도 신을의 입장에서 묘시라는 것은 갑목한테는 좋은 시간이지만은도 또 배우자가 들어오면은 이렇게 어, 또 목극토에 이런 음, 방해, 육해살일 뭐 작용이라든가 목극토의 방해도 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점은 어, 우리가 어, 상황을 고려해서 잘 적재적소에 응용해야지, 그저 신살 먼저 눈에 들어와서 백호년, 백호일주에 백호년에 뭐 묘진천 육해살에 이런 걸로서 사주를 우선시 분석하려고 하면 그런 것들은 음, 명리공부의 어떤 지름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과 진이 있으면은 요걸 갖다 뭐 어, 공협이 돼서 신자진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아니면은 뭐 신진을 어, 반합, 삼합의 음, 반합으로 본다. 이런 논리는 저는 개인적으로 절대 어, 뭔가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 방합 같은 경우는 한 칸 건너뛰면 방합은 그 연계성이기 때문에 그 한 하나의 계절에 포함되고 연계성이기 때문에 뭐, 뭐 공협, 뭐, 뭐 공로, 공기 뭐 전부 다 나름대로 허자를 활용할 수 있겠지만도 어, 삼합은 뚝뚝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음, 왕지가 어, 포함되지 않은 음, 이런 시작과 끝에 있는 이런 어떤 관계를 삼합의 반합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음, 온당치 않은 그런 논리다라고 단정해버립니다. 차라리 이런 경우는 신과 진의 관계는 그냥 토생금의 관계라고 그렇게 뭐 말하는 게 차라리 낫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어, 참고로 하시고 어, 저 개인적인 분석은 마치겠습니다.